오야씨, 로그램 바뀐 것 보소. 간지나는데? 자, 암튼 바로 카일 뽑기 해봐야겠죠? 내가 지금 너를 위해 루비 6만 개를 준비했어. 바로 6초월 가자고 오늘. 자, 바로 갑시다. 뭐 시간 끌 게 있음? 바로 해 그냥.
꿈이 이루어지길.
6만 개로 6초월 근데 가능할라나? 일단 한 장은 공짜로 주니까 좀 희망은 있는데. 아, 시작부터요? 그래, 나이스. 그래, 나 저 이제부터 그냥 이런 거 다 줄 때마다 내숭 안 떨겠습니다. 그냥 다 내놔 그냥.
쇠사슬 소리가 들린다면 죽음이 찾아왔음을 받아들여라.
됐다. 바로 시작부터. 응, 바로 한 장.
네 죽음을 지켜봐주마.
오늘 갈 길이 멀어. 지금 역대급으로 제일 많이 뽑아야 되거든요. 지금 시간이 부족해. 오케이, 그렇지. 소리 좋아. 아주 순조로운데? 나오기만 한다면.
쇠사슬 소리가 들린다면 죽음이 찾아왔음을 받아들여라.
오케이, 됐어. 더 내놔, 더. 아직 부족함. 진짜 개미친 버그인데 이거?
쇠사슬 소리가 들린다면 죽음이 찾아와.
아, 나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뭔가 이상해. 이렇게 운이 좋을 리가 없는데 나. 이번엔 거의 풀천장이네.
쇠사슬 소리가 들린다면 죽음이 찾아왔음을 받아들여라.
이건 근데 어쩔 수 없어. 이미 업보를 다 쌓았기 때문에. 자, 이제 남은 건 두 장이고요.
네 죽음을 지켜봐주마.
근데 뭐 이 정도는 인정해야지 이제.
쇠사슬 소리가 들린다면 죽음이 찾아왔음을 받아들여라.
풀천장 박아도 할 말 없다. 자, 남은 거 이제 단 한 장.
창공을 가르는 한 마리 를 향해 날개를 편다.
뭐야 이거. 아 그래, 멜키르 실험실 해줄게. 아, 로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걸로 제발. 그래야 아켈라 리뷰할 수 있다고요.
고통은 순간일 뿐.
여러분들 제가 두렵습니까? 이 폭력적인 운을 가진 사람이? 나도 내가 두렵긴 해.
나왔다. 끝. 오씨 뭐야?
쇠사슬 소리가 들린다면 죽음이 찾아와.
아니 마지막에 설마?
어려운 일이 있다면 날 불러.
오 콜트.
화려하게 저질러 보자고.
뭐 이러면 다음에 아킬라 좀 손쉽게 할 수 있겠는걸요? 좋아, 마지막까지 미친운.
쇠사슬 소리가 들린다면 네 죽음을 지옥에서 자랑하거라. 자비는 없다. 마카니 내게 도전할 생각은 마침내 감히 내게 도전할 생각은 마. 감히 내게 도전할 생각은 마라.
오케이, 깔끔하게 6초월 완료. 끝. 방무 차이는 엄청 크지. 이거 무조건 해야지.
끓어오르는 분노.
일단 1000립이니까 그냥 복수자 풀세팅 합시다. 아, 속공을 더 땡겼어야 했는데 근데. 야 방빼, 이제 넌 쫄장용이야 이제. 알았어?
나를 막는 건 그 누구든 없앤다.
바로 시작.
보아라.
아 개재밌겠다. 진짜 벌써부터 재밌어 보여 그냥. 결투장 꿀잼일 때는 이 카일이 무조건 메타를 주도했다는 거. 아, 첫 시작은 무조건 기절 걸리는 건 국룰이냐?
눈을 떠라.
상태이상 걸리는 건 뭐 국룰이네 무조건.
널 위한 성찬이다.
야 카구라 잡아. 아 잠깐만요. 시작부터 그냥 난장판이네.
지금 날 태운 거야? 그리고 경배하라.
오케이 이제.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자 스킬 근데 때려야 돼. 이거 예약 취소돼가지고. 좋아, 바로 때려주고.
소녀 예의를 갖추시지요.
씨 뭐야 이거. 딜 레전드네.
강림하소서. 천벌이요.
아니 뭔데 이거. <gasps> 야 뭐야 방금. 어? 아니 원작 초월인데 저거. 아니 이펙트 레전드네.
득수.
아 잠깐, 텐션 너무 올랐어 지금.
해결해주지.
깔끔하게 좋아요. 아니
네 죽음을 지켜봐주마.
나왔구나 테오놈. 어?
깨물든 승리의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본때를 보여주마. 자 이게 심지어 타수도 많기 때문에 카구라 카운터도 가능. 자 무조건 테오만 노려.
타오르기.
일단 권능 못 뺀 것 같은데. 아니 권능이 아니라 부활인가?
악은 끊겠다.
근데 위스키리 버프 해제 있어가지고 평타로 이제 버프 해제 노려야 돼. 야 근데 왜 상대 콜트 권능 미리 빠졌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아니 딜이 이상하잖아 이거.
끊겠다.
굉장한 걸 보여줄게.
오케이, 상태 이상 안 걸려주고. 이게 상태 이상 걸리는 거 자체도 큽니다. 이 평타를 계속 때려줘야 하기 때문에 저렇게. 자, 두 번 때리는 거 보세요. 저거 추뎀이에요. 끝났는데?
가소로운 거.
아니 이게 평타를 두 번 때리면 추뎀이 나와가지고 타수가 역대급인데? 자, 무야 생겼고.
난 비록 적의 피를 불어나지. 가볍게 해결해주지.
평타를 못 제거해주나?
안녕 사냥감. 임무 완료.
아, 이펙트 개간지나네 이거.
도망 못 쳐. 잘 느껴라. 가볍게 해결해주지.
끝났죠? 아니 그래, 이게 맞지.
내가 끊어.
자, 바로 방대기 딜량 한번 볼까? 일단 위 스킬로 피를 깎고 아래 스킬로 이제 이른 체력 비례됨 넣어줘야 되는데, 야씨, 딜이 이상한데? 어? 방무딜이라는 거? 개센데요? 아, 근데 회복은 결국 해버리니까 이게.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야, 근데 딜이 이상하긴 하다 확실히. 정신 나갔는데요?
비밀의 문! 야!
잡나? 일단 스킬 쿨 어쨌든 한두 번 더 굴려야 돼서 좋아요. 원작과 다르게 3stack이 아니라 2stack만 해도 터트리니까 진짜 속전속결이네.
굉장한 걸 보여줄게. 근사하지?
그렇지, 야, 한방 거 좋아.
세계의 부활을 위하여 세상의 모든 거울을 태워버릴 영검의 불꽃이여!
아니 이걸 플라틴을 원콤 내주네요.
무덤으로 안내한
좋아 좋아. 그냥 평타만 때려도 딜이 들어간다는 거.
멋있게.
플라틴 컷?
열려라.
자, 이제 위스킬로 마무리해보자. 4명인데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
그래, 뭐 힐감 나쁘지 않지. 자, 스킬 깔끔하게 때려주면 안되나? 아니 이게 추뎀도 있어서 그냥 아니 <laughs> 그냥 지세상이네. 다행이다. 절망의 폭풍 들어왔으면 위험할 뻔했는데. 와, 진짜 말이 되냐 이거? 아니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없는 자. 임무 완료. 야!
말이야 이게 진짜.
분해야 하는데.
이제 플라틴 마댕을 하지 마라.
백소.
이걸 보고도 플라틴 마댕을 할 거야?
날 본 거야? 강림하소서.
천벌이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이제 플라튼 마댕 못해요.
손가락 하나만
개재밌는데? 그냥 플라튼을 깡딜로 녹여버리니까.
시시야.
그렇지, 버프 해제 나이스.
도망 못 쳐. 나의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좋아요, 좋아. 좋습니다.
승리의 깃발이.
아니, 상대가 평타 한번 때리면 우리 카일은 평타 두 번에 추댕까지 날리네. 미친놈 아니야?
야!
뭐야, 상대 카르마 어디 갔냐? 와, 진짜 이게 맞나 싶다.
야!
몰라, 일단 재밌으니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이다.
그렇지, 조여주고. 벌써 게임 끝났죠? 아니, 그냥 자기만의 세상이야, 쟤.
아!
딜교환 이상하잖아.
한낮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아니, 스킬 왜 때리는데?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평타가 있는데. 끝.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